정모 지금? 이미 하고 계시는 거 아니야? 아, 나 요즘 인싸력 너무 최대치 넘었는데. 나 너무 힘든데? 저 진짜 요즘 유튜브에서 욕 엄청 많이 먹고 있거든요? 유튜브에서 자꾸 나보고 제가 그 쇼츠 올린 거 있잖아요. 인싸랑 아싸랑 찐따에 대해서. 거기서 댓글에서 막 맨날 나보고 다 욕하는 거야. <laughs> 기만하지 말라고. 난 진짜 역으로 억울해. 진짜 외모로 판단하지 마. 나 진짜 <laughs> 나 인싸 아니야 진짜로. 막 유튜브 댓글이 좀 간헐적으로 막 알람이 떠요. 다 알람 뜨는 건 아닌데 뭐 가끔 알람 뜰 때가 있어. 근데 그러면 보면은 다 나한테 막 욕하는 거예요. 아린님 십인싸면서 아싸인 척 기만하지 마세요. 누가 봐도 인싸인데. 야구 배트로 때리고 내가 때린 게 아니라 야구 배트가 때린 거야 라고는 거랑 뭐가 달라. 정작 그러면서 찐따까지 빼앗았네. 비틱질 조지네. 짜증남! 이러고 막 다들 댓글이 막 나한테 우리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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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. 아니야, 나는 나도 내가 나는 나도 한때 내가 나는 선택 선택적 아싸라고 나도 생각하긴 했었거든요. 근데 아닌 것 같아. 아니야, 선택적이 아니라 성격적으로 안 돼. 아싸는 캠 키고 길거리 못 다닌다고. 아니라니까? 아싸는 브이로그처럼 친구 없어서 차 타고 을왕리 못 가요. 인싸 맞음. 아니 다 같이 우리 그냥 찐따들 모여서 간 거예요. <laughs> 그거랑 다 그냥 개념이 달라. 그런 그런 개념이 아니야. 뭐야, 바로 나갔네? 꿀탱탱 나 아싸라고 인정할걸? 꿀탱탱이 리얼 십인싸잖아. 근데 나 꿀탱탱이랑 놀아본 적 한 번도 없어. 그러니까 나도 나는 나도 내가 그 나도 선택적 아싸인 줄 알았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비제이들 막 그 뒤풀이하고 같이 친하게 지내고 놀기도 하잖아요. 근데 나는 안 부르는 거 보면 난 선택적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나는 그냥 찐따 맞다니까. 나 진짜 억울해. 인싸인 거 일부러 부정하는 중이네. 부정하는 게 아니라 팩트를 말하는 걸 억울해서 그래. 억울해서. 억울해. 마치 이런 편견인 거지. 뭐 여자는 여자를 싫어한다. 여정녀 이런 편견이 같은 거 같은 거야 이거는. 나는 여자를 좋아해. 아, 잠깐만, 이 말 이상한가? <laughs> 아니 아니 어쩐지가 아니라 아니 아니 그 뜻이 아니라 <laughs> 아니고 아니 커밍아웃 아니고 <laughs> 아니 이성애자인데 막 여자는 여자끼리 막 질투하고 뭐 여자 옷 쓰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나, 나 그렇지 않아. 난 예쁜 여자 오히려 더 좋아해.
내가 그래서 언니를 좋아해.
너가 생각하기에 나는 인싸는 아니잖아. 그치?
아니, 언니가 인싸면 세상이 세상 다 모두 다 인싸야? 말이 돼?
봐봐! 지금 최측근이 저렇게 인정한다니까요?
한 달 동안 집을 안 나온 적 있는, 진짜 집 밖에 안 나가고 한 달 이상 언니가 있어 본 적 있어. 내가 그걸 보고 난 이후로 언니는 인싸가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말이 안 돼.
그러니까 선택적 아싸야.
쟤가, 쟤가 나한테 그랬다니까. 내가 아, 나 진짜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? 이러면 언니가 코로나 걸렸으면 전 세계 사람 다 걸려야 된대. <laughs> 나한테 그랬다니까.
맞아. 내가 언니는
이게 인싸여도 상처고 아싸여도 상처네요. 아니 근데 난 상처는 아니야. 왜냐면 팩트니까. 팩트 가지고 상처받진 않아. 나만 그래? 아, 근데 그거 언제 발매되는지 모르겠네. 그거 그거 다 끝났거든요. 보정이랑 이런 거는. 원래 그냥 관심만 있다가 이번에 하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 좀 약간 그런 새로운 사회 같은 느낌이야. 그래가지고 약간 소통이랑 이런 거를 꾸준히 하는 느낌이더라고. 그 nft 소유자들끼리. 그래서 막 디코 아이디랑 이런 거 어, 있는 것 같아. 우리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현대미술 작품 같은 거 모으는 사람들 있잖아. 뭔가 작가의 작품을 모으는 그런 콜렉터들이라고 하나? 그런 거는 다 실제 그림이잖아. 진짜 그냥 그림을 소유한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온라인으로 가는 거지. 응. 엔에프티도 안 쓰고 인싸 많은 사람, <laughs> 그놈의, 그놈의 인싸 아싸 논쟁. 그냥 내가 이제 미래 산업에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죠. 유튜브도 사실상은 미래 산업 중에 하나였잖아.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대중화됐지만 유튜브라는 것 자체도 미래 산업의 하나의 일종으로서 제가 도전을 한 거였거든요. 그때도. 나는 이런 직업이 뜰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하고 제가 선택을 한 거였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엔에프티도 지금 약간 나는 그때처럼 옛날처럼 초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근데 몰라! 사실은 이게 근데 인터넷 방송도 결국은 성공을 해서 내가 이렇게 잘 선택을 했다고 결론이 난 거지. 얘도 성공할지는 모르는 거긴 해요. 그래도 참 부럽다. 뭐 하고 싶은지 잘 알고? 근데 나는 어릴 때부터 좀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. 약간 하고 싶은 거랑 이런 건 좀 많아가지고 약간 좀 내가 좋아하는 거랑 내가 하고 싶은 거 같은 걸 이렇게 탐구하는 거는 되게 많이 했어. 어릴 때부터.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아서 탈이었어요. 진짜 어릴 때는. 그리고 엄마도 뭐 이것도 배워봐 저것도 배워봐 되게 많이 이런 거 데리고 다녀서가지고 근데 그걸 난 또 좋아해서 내가 뭘 하고 싶고 뭘 좋아하고 이런 거는 좀 어릴 때부터 그런 게 좀 생각이 습관화된 느낌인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왜 하고 싶은 걸 모르지? 오히려 저에 반대되는 사람들을 좀 오히려 이해를 못했었거든요. 또 이상한 거는 내 동생은, 내 동생은 저랑 완전 반대예요. 걔는 아직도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몰라요. 같은 집에서 살았는데도 완전 다르더라고요, 성격이 저랑. 그냥 사람의 성격과 성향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. 어, 코스프레일 수도 아닐 수도? <laughs> 근데 약간 이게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입는 거라고 볼 수도 있지만 나도 나름대로 뭔가 섹시한 옷 입고 보여주는 거를 즐겨. <laughs> 이런 거 보면 좀 관종인 거 진짜 관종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와 반응하는 게 재밌어.
<laughs> 아싼데 관종. 맞아! 스파이더맨 같은 느낌이지. 그래, 스파이더맨도 그 아싼데 관종이잖아. 이아린은 관종이고 이지연은 찐따 이런 건가? 아! <laughs> 약간, 약간 그런 건가? 맞아. 근데 여러분들도 솔직히 온라인상에서는 인싸잖아요. 막 여기저기 댓글 달고 여기저기 채팅하고 인싸 아니요? 근데 이제 현실에서는 아닌 것처럼. <laughs> 나도 그런 인간이야. <laughs> 뭘 광역딜이야. 아니야. 아니야. 딜 넣은 거 아니에요. 그냥 그렇다는 거지. 약간 그래서 뭔가 아이엔티피가 한 가지를 엄청 파가지고 그, 그 분야에 막 오타쿠가 된다 약간 이런 성향이 많다라고 하잖아. 뭔가 하나에 꽂히면은 그걸로 엄청 파서 약간 좀 그런, 그런 식으로 많이 나오잖아. 그래서 나는 생각을 해봤어. 나를 엄청 파는 <laughs> 느낌이야. 그 대상이 나인 것 같아. 내 스스로 나, 나 자신인 것 같아. 나를 되게 객관화시켜가지고 나의 그런 특성들이랑 나의 성격들, 성향들, 내가 좋아하는 거, 나의 그런 능력치 막 이런 걸 내 스스로를 나를 내가 덕질하는 <laughs> 느낌이 그런 거를 좀 많이 해서 약간 이런 직업까지 가지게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약간 인팁들 성격 보면은 인팁인데 어떻게 방송을 하냐, 인팁이 어떻게 저러냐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은근히 또 방송인들 보면은 인팁 많거든요? 그런 거 보면은 다 그 인팁들 특징이 자기애가 엄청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 사람들이 방송을 하는 느낌인 듯? 아이엔티피는 원래 말도 없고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만 말 많이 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보면은 다 자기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할걸요? 다른 분들도 보면은 내 위주, 내가 하고 싶은 말, 내 생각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마 좋아할걸? 좀 그래서 은근히 아이엔티피 방송인들이 좀 있는 거 아닐까. 진심 현실에선 인팁 많이 안 보이는데 인터넷에 거의 다 인팁이래. <laughs> 그런 거 같아. 맞아, 좀 그런 거 같기도 해. 그래서 보면은 막 아이엔티피 별로 없다 이러는데 제가 서식하는 곳에서는 굉장히 많아요. 아프리카 티비나 그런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면은 아이엔티피 겁나 많음. 그래도 나르시즘처럼 자아도취에 빠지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. 그런 거 왜 없냐? 자기 객관화를 좀 하는 편이라서 그럴 듯요? 음, 내가 이런 점은 좋지만 이런 점은 좀 단점인 듯? 뭔가 내 장점, 단점을 좀 구분하는 편이어가지고. 약간 뭔가 자기만의 세상을 구축할 수 있는 직업에 또 은근히 좀 많은 것 같아. 제 아이엔티피에 만족하냐고요? 완전 만족하는데요. 저는 아 근데 가끔 이제 실외에서 너무 소심한 내가 좀 답답해가지고 스스로가 좀 답답해서 가끔 E가 되고 싶긴 해요. 식당에서 머리카락 들어간 음식 바꿔달라고 못한다. 어, 바꿔달라고 못한다기보다는 바꿔달라고 안 해요. 굳이 신경 안 써, 그런 거. 귀찮아! 바꾸는 게 귀찮아. 그냥 먹어. 빼고 먹어. 막 진짜 무슨 벌레가 죽어있거나. 예전에 한번 그런 적 있어. 고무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 노란 고무줄 있죠. 그래서 그런 거 막 그렇게까지 좀 아, 이건 좀 싶은 거 아니고서는 그냥 먹어. 그리고 음식점은 그래도 이야기하기가 편한 게 일 대일로 이야기하잖아요. 그래서 별로 어, 바꿔달라고 해요. 왜냐면은 벨 누르면 오시고 일 대일로 대화하면 되니까 그런 건 상관없는데, 근데 약간 이제 부르는 건 잘 못해서 부르는 거는 치-, 친구가 하고 이러지. 나 혼자 가거나 이러면 눈 마주칠 때까지 이렇게. 아. <laughs> 실수로 배달 메뉴가 완전 잘못 오면 전화한다 안 한다? 전화 안 하고 리뷰 남길 듯? 진짜 완전 내가 못 먹는 거 아닌 이상 그냥 대충 먹고 리뷰 남길 것 같은데? 아, 리뷰도 막 내가 시킨 거 안 오고 이거 왔음 막 이러면서 화내서 남기는 게 아니라 저는 이걸 시켰는데 이게 왔네요. <laughs> 그냥, 그냥 이렇게, 이렇게 적을 것 같은데. 전화하면 공짜로 다시 주문했던 메뉴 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전 메뉴 아린님 먹으라는 경우 많음. 근데 그것도 문제인 게 저는 그냥 메뉴 하나 시켜도 남길 텐데 하나 더 오면 음식물 쓰레기가 너무 많아져서 굳이 뭐 그렇게 안 받아도 돼요. 그냥 먹어도 돼. 막 진짜 내가 못 먹을 거 아니면.